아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네. 제가 다음 주 금요일 말씀 전하는 순서가 전데 그때 특송하시는 팀이 중고등부 교사였는데 제가 날짜표를 잠깐 혼동했습니다. 네, 삼 일 저녁 주님의 음성 듣고 주님 얼굴 뵙기를 사모하며 주님 가까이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해지시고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가득한 이 저녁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예레미야서 사십이 장 내용에 앞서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계속해서 거듭하여 유다의 왕과 백성들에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징계에 순종하라고 가르쳐 왔습니다. 바벨론 제국을 매로 삼으셔서 유다 왕국을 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유다 왕국을 허무신 후에는 다시 세우시고 뽑으신 후에는 다시 심으실 거라고 약속해 주셨으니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르면 말씀대로 믿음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그렇게 계속 가르쳐 왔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왕과 백성들은 끝내 회개하지 않고 거듭하여 계속 하나님 말씀에 거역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더 아프게 심판의 매를 맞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이후에 벌어지는 상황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침략에 맞서서 일 년 육 개월을 버티면서 전쟁을 했지만 결국 예루살렘은, 예루살렘은 함락이 되고 성전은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와 또 다른 왕족들, 귀족들, 제사장들, 이런 지도자급 인사들이 성전의 모든 보물들과 함께 다 바벨론으로 약탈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망국의 징계를 하실 때에 믿음으로 순종하라는 그런 예언을 했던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의 왕과 백성들 앞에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할 것이라는 그런 흉한 예언을 했다는 죄목으로 계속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바벨론에게 정말로 유다 왕국이 무너질 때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제서야 석방이 됩니다. 바벨론은 유다 본토에는 소유가 없는 빈민들만 남겨놓고 그들에게 경작할 땅을 과수원과 밭을 나누어 주고 바벨론은 떠납니다. 바벨론 군대는 철수를 합니다. 왜 이렇게 소유가 없는 빈민들만 남겨두었느냐? 이 사람들은 자기들에게, 바벨론 제국에게 반기를 들 만한 능력도 없고 의지도 없는, 바벨론 입장에서는 쉽게 길들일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판단됐기 때문에 그 사람들만 남겨놓고 그 위에 유다 귀족 출신 한 사람을 총독으로 세운 후에 바벨론의 군대는 이제 떠나게 된 것입니다. 바벨론의 멸망을 당할 때 유다의 귀족 중 일부는 이웃 나라로 도망을 쳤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다 유다 땅을 점령한 후에 총독 한 명만 세우고 철수했다는 얘기를 전해 듣자 이 도망쳤던 귀족 일부는 그 소식을 듣고 유다 땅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백성들과 함께 선동하여서 바벨론 제국이 세운 그 총독을 죽이고 바벨론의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행동한 것은 정말로 진정으로 유다 왕국의 독립이나 부흥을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들 입장에서 볼 때 바벨론 제국 밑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 이 유다 왕국 북쪽에 있던 이웃에 있던 아람 왕국 밑으로 들어가는 것이 자기들에게 더 유리하겠다, 그렇게 판단을 내려서 그런 행동을 저지른 것입니다. 나라는 망했는데도 여전히 자기들의 사리사욕만을 챙기기 위해서 움직이는 그런 매국노 같은 귀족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의 야욕은 실패로 끝나게 되고 남은 백성들의 무리는 또다시 혼란과 갈등 속에 헤매게 됩니다. 이제 누구를 따라가야 할 것인가? 어떤 말을 믿어야 할 것인가? 자, 바벨론이 세운 총독은 죽였으니 이제 바벨론 군대가 또 응징하러 군대를 보낼 터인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혼란과 갈등 속에 헤매게 되었습니다. 그냥 순순히 자기들을 멸망시킨 바벨론 제국에 굴복하자니 울화가 치밀지요. 내키지 않지요. 자존심 상하지요. 그런데 바벨론 제국이 세운 총독이 죽은 사건을 놓고 분명히 바벨론 제국이 그냥 넘어가지 않을 텐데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막상 바벨론의 반기를 들고 나니 그 다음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는 막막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남은 백성의 무리는 바벨론 제국만큼 힘이 세, 세었던 그 당시 애굽 제국으로 도망치자는 꾀를 냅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이러이러한 사정 때문에 애굽으로 가고자 하는데 마지막으로 선지자님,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어떠신지 물어봐 주십시오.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열흘 동안 깊이 기도한 후에 응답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입니다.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이 땅에 머물러 살아라. 이 땅은 어떤 땅입니까? 유다 백성들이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은 그냥 우연히 살게 된 땅이 아닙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살이 할 때에 도저히 인간적으로는 사람의 힘으로는 헤어나올 수 없던 그 바로의, 애굽 왕 바로의 손아귀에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은혜의 약속의 땅으로 옮겨지는 축복을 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우유와 벌꿀이 흘러넘치는 가나안 땅, 그 땅이 유다 백성들의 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은혜의 땅, 약속의 땅을 떠나서 예전에 자기 조상들이 노예살이 하던 애굽으로 되돌아가겠다고요? 이거는 살 길이 아니라 받은 구원의 은혜를 무효화하는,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반대되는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바벨론에 의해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은 땅이 좋지 않아서, 한국식 표현으로는 터가 좋지 않아서 이런 고난을 겪는 것이 아닙니다. 땅은 하나님 약속해 주신 대로 우유와 벌꿀이 흘러넘치는 좋은 땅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죄들을, 불신앙과 불순종의 죄들을 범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 징계받고 심판받는 중이지요. 그러니 이 땅을 떠나서 새 땅으로 갈 궁리를 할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해야 됩니까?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징계와 심판으로 주시는 고난이 거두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치유와 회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애굽 아니라 더 멀리 무슨 달나라 같은 데 가서 화성 같은 데 이주해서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회개를 해야 합니다.
그럼 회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마음으로만 간절하게 회개하면 그것이 좋은 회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회개일까요? 꼭 입으로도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죄인입니다, 자존심 상하게 그런 표현을 꼭 해야 하나님께 좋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회개가 될까요? 아니면 이왕 그렇게 입으로 시인할 거면 유창하게 좋은 문장으로 기도를 해야 하나님께서 더 잘 들어주실까요? 아니면 눈물 콧물 막 쏟아가면서 그렇게 격정적으로 가슴을 치고 옷을 찢고 머리 위로 재를 뿌리면서 그렇게 회개를 해야 하나님께 인정받는 좋은 회개가 될까요? 그런 것들은 사실 겉보기에는 좋은 회개 기도인 것처럼 보이지만 예레미야 선지자의 오늘 말씀에 따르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떤 회개가 정말 하나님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회개냐? 영육혼, 지정의 모든 면에서 전적으로 엎드리는 회개가 좋은 회개, 인정받는 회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 눌러 앉아 살아라. 이 말씀에 순종을 하는 것이 회개의 좋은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땅에는 바벨론의 그림자가 어둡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바벨론에 세운 총독까지 죽임을 당했으니 그 그림자는 더욱 짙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은 어둠밖에 없다 할지라도 정말로 회개한다면, 정말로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어두운 땅에 머물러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세우고 헐지 않으리라, 심고 뽑지 않으리라 약속의 말씀을 같이 주셨으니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땅에 눌러 앉아 살아야, 그것이 진짜 회개한 사람의 모습, 진짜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십일 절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바벨론 왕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바벨론 왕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겉으로가 아니라 진심으로 하는 회개, 또 일부만 내가 하나님 요거는 저도 잘못했다고 인정합니다. 일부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혹은 잠시 상황이 어렵고 힘드니까 두려우니까 그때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회개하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따르는, 믿고 따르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바벨론 왕의 권세가 제 아무리 하늘을 찌를 듯 높다 하여도 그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두려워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세상의 권력, 세상의 돈, 그리고 세상에서 나에게 들려주는 그런 평판들, 심지어는 죽음 앞에서조차 진정으로 회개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두려워합니다. 두려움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인 것 같지만 내, 나를 사랑해서 내가 잘못될까 봐 쩔쩔매고 두려워하고 그렇게 느끼는 감정은 공포심이라고 합니다. 그런 두려움은 정말 부정적인 두려움이죠. 숲속에서, 산에서 호랑이 같은 맹수를 만났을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그런데 다른 종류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아니라 상대를 너무 사랑해서 상대가 혹시 나 때문에 잘못될까 봐 두려워하고 쩔쩔매고 어려워하는 것. 그건 경외심, 외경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분만실에서 아기를 이렇게 안을 때 굉장히 소중하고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그 아버지는, 그 어머니는 아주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그 아기를 품에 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회개하는 사람, 진짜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설 때도 내가 벌 받을까 봐, 그래서 내 이익이 깨어지고 줄어들까 봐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나 때문에 혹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까 봐 두려워합니다. 예레미야는 그렇게 회개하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내 기쁨을 잃을까 봐, 내 이익을 잃을까 봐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실까 봐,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돌려야 하는 영광이 훼손될까 봐 그렇게 두려워하면서 순종하고 말씀대로 따라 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주었던 이 땅에서 너희를 세우겠다고, 허물지 않고 세우겠다고, 뽑지 않고 심겠다고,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긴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신다는 것이 이 말씀으로 분명해졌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이 말씀 앞에 어떻게 응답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나를 더 사랑하며 쩔쩔매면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을 하나님 앞에 보여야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듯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반응, 인정하실 만한 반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대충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사랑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을 품게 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품게 됩니다. 이것은 야단 맞고 혼나고 벌받고 빼앗기고 죽을까 봐 느끼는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몹시 사랑하기 때문에, 나 때문에 하나님이 슬퍼하시지는 않을까, 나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이 가려지지는 않을까, 그렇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드는 것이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정말 믿고 회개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의 자연스러운 감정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 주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세상 다른 그 누구라도 우리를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원수, 대적들은 우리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그럴 수 없고 도리어 거꾸로 그들의 그런 공격과 박해가 우리에게 오히려 유익하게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사람의 힘으로, 재주로는 그렇게 못하죠. 하나님이 그렇게 섭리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두운 땅에, 무서운 땅에 머물러 살라고 가르친 것입니다. 그것이 결코 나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좋은 열매를 맺을 것이기 때문에 정말로 회개한다면, 정말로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정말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말씀대로, 약속대로 머물러 있으라는 것입니다. 복음성가 중에도 그런 찬양이 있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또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아간다고 발전하는 것이 아니고 멈춰선다고 정체되고 지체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따랐을 때요? 사람의 경험이나 지식을 따라서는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선택하고 행동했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살 길이 되고 정말 열매가 풍성해지는 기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메시지는 예레미야서뿐만이 아니라 성경 전체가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하나님 나라보다 자기들의 기득권을 더 사랑하며 예수님께 대적했던, 메시아에게 대적했던 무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자기들이 이긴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무력하게 고난당하고 죽임당하는 예수님을 향해 조롱하면서 네가 남은 구원하면서 너는 구원, 스스로는 구원하지 못하느냐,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러면 우리가 보고 믿겠노라. 그런 조롱과 비난을 퍼부었었습니다. 자기들이 이긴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땠습니까? 정반대였습니다. 십자가 덕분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영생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승리하셨고, 예수님 믿고 따르는 사람들도 예수님과 같이 부활을 약속받았으니 누가 승리한 것입니까? 예수님이 이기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백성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들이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불신앙과 불순종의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음 고로 영벌에 들어가게 됐으니 결국 패배한 사람은 누굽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했던 그 사람들이 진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말로만 아버지를 믿고 말로만 신앙생활하고 겉으로만 신앙생활하는 분이셨다면, 진짜로는 하나님을 믿고 의뢰하고 따르지 않으셨다면 그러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세상에 십자가 같은 무서운 무거운 형벌, 형벌을 짊어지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 조롱 비난까지 받았으면 어떻게 참을 수 있겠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그렇게 믿음도 없고 성령도 따르지 않고 그런 분이셨다면 짊어지라고 맡기신 십자가 내팽개치고 그냥 내려와 버리셨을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 개인은 그 당시에 자기 목숨은 건졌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구원의 은혜가 성취되는 승리는 거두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기는 죽더라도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대로 구원의 은혜가 승리되는, 승리하는 그 열매를 바라보시고 믿고 소망하고 사모하며 십자가, 그 어둡고 무거운 형틀의 자리에 머물러 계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말씀 듣고 신앙생활 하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의 말씀 주실 때 들어보면 다 순하고 부드러운 응답의 말씀만 주시는 것은 아니지요. 때로는 좁고 험한 길로 가라고 나는 가기 싫은데 하나님께서 가라고 그런 말씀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어둡고 두려운 곳에 머물르라고. 나는 답답하고 이제 더 여기 있기 싫은데 있으라고 그런 응답의 말씀을 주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단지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그냥 세상 지혜대로 세상 사람들이 처리하는 그런 유행을 따라서 우리도 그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선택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애굽 땅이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바벨론처럼 힘이 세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애굽으로 도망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적인 전략, 세상적인 지혜로서는 칭찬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주신 것인가? 예레미야 선지자 같이 확실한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으면 믿고 받아들여야 하는데, 이 유다의 백성들은 그렇게 믿음의 눈으로 분간하고 순종할 줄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세상 지혜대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선택하고 판단하고 결정해서 오직 말씀만을 기준으로 그렇게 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말씀으로 약속해 주셨던 그 귀한 결실에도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약속대로 하나님의 치유하심, 하나님의 회복하심, 하나님의 나라를 다 받아 누리게 되는, 말씀대로 행함으로 다 말씀대로 받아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받은 말씀을 마음에 품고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